화이팅! 어, 너 발목 괜찮아? 아까 저거 걸린 거?
아, 시간 미안. 앞에다, 앞에다, 앞에다. 한 발 더, 한 발 더, 한 발 더 뛰자.
어. 오케이.
도로에 주차하신 코란도 칠공오 투싼 삼사이팔 아반떼 육오일칠 차량은 즉시 이동 주차 바랍니다.
오.
코란도 칠공오 투싼 삼사이팔 아반떼 육오일칠 차량은 즉시 이동 주차 바랍니다.
오케이. 오케이. 뺏은 거 아니야?
저기.
야, 근데 너는 일을 왜 이렇게 길게 하냐, 민수야?
저요? <clears throat> 요즘 특강 기간이라.
너 뭐 거의 하, 너 거의 뭐 하루 종일 일을 하지 않냐?
네. 열, 열두 시간?
어. 그럼 돈 많이 벌겠네?
오이.
아, 잘했는데.
얘도 일 대일은 할만한데. 잘 맞네.
왜 이렇게 마지막에 막아리가 없노?
도로에 주차하신 투싼 삼사이팔 아반떼 육오일칠 차량은 즉시 이동 주차 바랍니다.
스킬을 못하네.
투싼 삼사이팔 아반떼 육오일칠 차량은 즉시 이동 주차 바랍니다.
아. 은총 써도 돼, 은총 써도 돼.
나도 그 아추 그 아추 그 탱크 형님처럼 하고 싶다. 아, 형님 아니라 했나?
형님이 아니라고 그 사람?
형님 그때 형님 아니라고 누가 했던 것 같은데.
형이랑, 형이랑 동갑이냐,
축구 잘하면 형님이지 뭐. 와 씨.
어이, 좋았다.
한솔이 형 이러다 마흔 살쯤이면 프로 하겠는데?
진호, 진호! 진호! 어이, 한솔!
와, 다 보여준다, 다 보여줘. 오케이.
진호! 야, 야, 씨.
아, 왜 이렇게 힘들어하는 거야?
아, 죽어버릴 것 같아?
근데 이게 동규 메타라고 요즘에 유행하는 거 있어요.
아니, 너무, 너, 너무 길게 했어.
아, 근데 좀 인정. 야, 수... 어이! Good이야! 진호 good이야, 진호 good이야. 진호 good이야. 좋아, 좋아. 좋아. 야, 한 발만 더 하자. 야, 한 발만 더 하자, 한 발만. 어이, 나이스 킵! 민서 good이야. 좋아, 좋아.
어이! 야! 한슬 good이야! 성민 좋아! 민서 good!
아니 한솔 good이야!
뭔데요? 어이, 성민 좋아! 어우! 어이, 좋다! 어이, 민서! 뒤에 온다! 어이, 민서! 교체, 형, 동규.
오케이.
일 분. 은현 좋아, 은현 좋아. 어휴, 감사합니다. 지민아, 뻗지 말고, 뻗지 말고.
와. 아, 한술군, 한술군.
와!
오, 탄력 뭐야?
뭐야?
야, 씨, 탄력 뭐야? 몇 살인데?
후계인 줄?
아! 민서 잘 나왔다.
민서군, 민서군.
아, 한솔 좋다. 한솔 good, 한솔 good.
우리 우리 거 우리 거 같은데? 어, 우리 거 같은데 진짜 근데?
인정.
아이.
아, 민서 good! 아, good! 아, 민서 good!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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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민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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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정. 아, 민서 good, 민서 good. 방금, 방금 좋았다, 방금 좋았다잉.
아! 장 무쌍 질 텐데요? 아. 아. 어, 오늘 왜 이렇게 춥냐? 아. 풀린다, 풀린다.
그니까. 아, good!
어이!
아, good!
아, 진짜 토할 것 같은데.
아, 완전 좋았어. 아, 좋다. 간다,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아, 완전 good! 아, 까비, 까비.
바꿔줘, 그냥. 맹. 아, 진호 good 수비, good 수비.
민종아 이럴 때 멀리 봐줘야 돼.
어, 이거 뭐 하려나?
네, 한 번만 더 물 좀 마시게.
아, 예, 편하게 드십시오. 편하게 드십시오.
와, 동규 좋아.
온다.
야, 사이드 하나 하나 놔줘야지. 야, 반대 진호도 있다. 나가자, 나가자. 겹치잖아. 하나 끌고 가줘. 형 파? 한대 파? 가자. 올려줘, 올려줘. 앞으로 가면서. 야, 좀만 텐션 다운.
어이, good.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진호 앞으로 가. 수민 가줘, 가줘, 가줘.
어, 얘는 박스에는 멀다지.
그래, 그러네.
뭔 말인지 알겠지? 누구, 누구 돼? 나 안 되면 나 나가고.
형 됐어, 됐어. 준비됐어.
이거 볼, 볼 뺏으면. 동규야, 니 거다. 어야. 야, 걷어야 돼.
오, 돼?
오이. 지금, 지금 빨리. 아니나, 이거 파봐, 잡아줘. 구 동규. 여유. 가져. 유. 은정아, 콜 한다고 다 안 안 던져도 돼. 너 던지고 싶게 던져. 잘하고 있어. 으, 와, 터치 왜 이렇게 좋아?
아, 제가 저기 좋더라.
아, 오른쪽 치지, 진호. 어야!
Good shot, good shot!
오케이, 민정 좋아.
아이, good 수비. 끝까지 해, 끝까지 해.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그래, 그렇게 싸워야지. 이렇게 게임해야지.
쟤 그때 대회에서 만난 애 아니야?
어, 레, 레전더리 얘네, 얘네 짬뽕인데?
그치?
얘네
저 뒤에 칠 번. 대회에서 봤어.
저기도 있었잖아.
쟤 레전더리 에르메스 조커.
아, 그래? 청주 연합인가 봐.
어! 홍은총 뭐야? 야, 나, 나가줘야 돼. 힘들면, 힘들면 교체. 민서.
아, 민서 잘, 아, 수미야 잘했다.
오이. 그 다음 김진호 나오겠지?
아니, 한소리 형 나올 것 같은데?
뒤에 뒤에
야, 뒤에, 뒤에 둘. 민서, 민서 왼발, 한손 왼발.
그대로 그대로.
우리 지금 호흡은 다 돼.
어, 준비.
오. 중요한 순간에 터치 안 됐다.
그러니까.
아이. 은정아! 괜찮아. 아니, 야, 너무 자책하지 마. 주는 걸지 마.
아니야, 아니야, 자책해.
<laughs> 그럼 자책해. <laughs> 어, 여유 가져도 돼. 나온다. 왜 얘네 피보 플레이밖에 못하네. 재밌다.
아, good이야, good이야. 진호 있다, 진호.
아, 은현 좋아.
천천히 해도 돼.
민서 봐, 민서 봐. 그치? 아우.
아, 뻗으면 안 돼! 아, 거기 뻗으면 안 돼, 형. 형이 최종이잖아.
야, 근데 어떻게 저 슛이 들어간다.
저도 안 들어갈 줄 알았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아, 맞다.
와우, 씨. 아. Good이야, 자리 잡자, 자리 잡자.
와, 민정 good.
나가자, 나가자. 그래 그냥.
야, 옆에, 왜, 그냥 앞에, 앞에 돌려도 돼? 오케이. 다시 줘, 다시 줘, 다시 줘, 그냥 다시 줘. 그렇지. 벌려, 그냥 벌려. 오케이. Good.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민서 좋다. 민서 좋아.
야, 소희야.
Good. 오케이. 해봐, 해봐. 그냥 해봐. 좋다, 좋다. 오케이. 슛, 그냥 해, 슛해.
나와도 돼, 나와도 돼.
어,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야, 왼쪽 하나 당겨줘야지.
야, 성민! Good! 아!
아, 여기를 벌려줘야지, 여기를.
Good! 가자! 아이! 아!
너무 주려고만 해. 하나 교체 좀. 하나 교체 좀.
아, 안 들렸어.
어?
아, 아.
끝까지 오른 척 하시는데요.
아, 근데 수비는 좋았어. 다 빼었잖아.
근데 부딪히라는 말 뭔지 알 것 같아요.
다 빼었잖아. 다 빼었어, 다 빼었어.
근데 그건 좀 저 연습해야 될 것 같아. 못하겠어. 어려워 어려워.
헬스장에서 연습해.
<laughs> 그 빠랑?
아, rack 같은 거 해야 돼.
<laughs> 아, rack에다가 스미스 머신에서 <laughs>
<laughs> 아, 민서가 갑자기 잘해줬어.
빡쳤어 지금 빡쳤어. 어우. 아, 좋다.
와, 민서 좋아!
민서 민서 온다 온다. 아이. 오우.
어이, 좋아!
어이, 은현.
민서 좋아! 어이, 성민 안 좋아!
아, 이제 눌러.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아, 근데 저건 팬 거 아니야? <laughs>
가들었다.
아, 저 학복 아니야?
<laughs> 학복씨
어? 학복 아니야, 저 선수? 어.
바짝. 어씨, 이건 좋다.
그렇지!
어이, 가자 수민아 가. 어, 또 팬다.
오케이!
어우,
아, 민서 좋아.
슛 좋다.
아우.
아,
<laughs> 자기 맞았어?
에, 맞았어. 발바닥 맞았어.
아.
어이.
자, 그냥 해봐. 야, 해봐. 접지? 오케이.
뭐야?
매너 끼지 마. 아?
뭐야?
잘한다, 잘한다 해주니까. 그렇지.
어이, 승민아 가자.
오케이.
올라가자.
자, 뭔 느낌인지 알았지? 아. 뭐야?
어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우. 취소.
아, 저기 안 가네. 어, 민호 좋아.
어우. 야, 지쳤다, 지쳤어. 안 뛴다.
아이고.
다, 다 안 뛴, 하나도 안 뛰네. 야, 움직여야 돼.
아, 민호 좋아.
받아주자.
아, good이야, good이야.